바이킹들이 숭배했던 신들은 누구였을까요? 그들의 이교도 신앙은 오늘날에도 신비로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바이킹들은 오딘, 토르, 프레이르 같은 신들을 섬기며 이교도 신앙을 중심으로 한 독특한 문화를 발전시켰습니다. 그들은 신성한 숲과 샘에서 제사를 지내며 인간과 신의 세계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믿었습니다. 웁살라 신전에서는 인간과 동물을 희생물로 바쳤고 이곳은 신성한 의식을 치르기 위한 중요한 장소였습니다. 이곳에서 행해진 제사는 바이킹들의 세계관과 깊은 관련이 있었습니다. 바이킹들은 죽은 자를 위해 특별한 의식을 치르며 내세를 준비했습니다. 신에게는 선물을 바치고 생명을 존중하는 그들의 신앙은 그들의 삶과 죽음 모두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바이킹들의 이교도 신앙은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그들의 삶 전체를 지배한 철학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그들의 신화와 전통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